오늘 말씀은 시편 삼십구 편 육 절부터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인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주는 나의 용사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소서. 이 말을 하면서 아, 한 성경을 들으면서 우리 어, 김길태 집사님이 좀 회복돼서 하나님 일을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성령이 오셨네 그 말씀 가지고 어, 시에 따라서 다윗이 시지예요. 자기가 많이 <clears throat> 다윗의 시인데 거룩한 시고 참회의 시라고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째, 인생의 무상함을 느꼈고, 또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소망을 찾자. 세 번째는 자기 지식을 경험을 찾기를 원했던 거예요. 본인의 항상 우리는 의의를 나타내려고 하고 나의 중심적인 삶을 살려고 하지만 주님은 다 그게 헛것이다. 헛것이다. 주님을 만나면 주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성령께서 역사해 주신다. 우리 주님과 소통하기를 원합니다.
네.
내가 살아가는 목적은 뭡니까? 돈을 벌려고, 예배 예뻐지려고, 아니면 건강하려고 하나를 하나같이 가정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합니까? 모든 부분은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가정에 잘 하려고 해도 행복한 가정을 이끌려고 해도 항상 해결할 수가 없는 거는 우리 주님이 해 주셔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님은 이 땅에 행복하게를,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살 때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늘 기도해요. 우리가 이렇게 교회 오면 항상 우리 지영순 권사님 싱글벙글 하는 것 모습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요. 우리 또 우리 강도사님 찬양하면서 요, 요양원에서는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예배를 안 드리니까 이 어르신이 항상 치매가 없던 분이 치매가 와요. 치매가 생기는 이유는 보니까 이 치아가 나쁘면 치매가 와요. 또 한 가지는 귀가 안 들리니까 치매. 그리고 또 예배를 안 드리면 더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땅에 사는 동안 늘 그래도 항상 기뻐하라. 바울이 말한 것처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마음을 항상 들어야 되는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짜증스러운 얘기만 하고 있고 긍정적인 말을 안 해요. 그러니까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여기에 보면 삼십구 절 이 편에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이렇게 이 절에 얘기하고 있어요. 내 마음이 내 속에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가 코로나가 앞으로 가는 길이 되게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이 삼십구 편 시편처럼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을 소망을 두고 끝까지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십이 절 보니까 여호와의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을 기울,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 잠잠하지 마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을 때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러니까 오늘 또 철야 예배 제가 우리 회장님한테 얘기해갖고 씨비엠씨로 이렇게 모이니까 씨비엠씨는 일주일마다 한 번씩 모여야 되는데 우리가 못 모이니까 철야에도 몇 명이라도 나와서 철야 예배를 하려고 그러니까 어, 회장님도 좀 나오십시오. 그러니까는 어, 좀 시간이 오늘 없어서 다음 주부터는 한번 어, 나가보도록 하겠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버이 주일 구일 날도 나오라고 했으니까 알았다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나오실야 나오는 거니까 하여튼 나오십시오. 나오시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 동안 늘 편안, 편안한 그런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삼십구 편을 가지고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아 성령의 오심을 늘 내 마음속에 기뻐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처럼 이 땅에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고 이 땅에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기도하는 것마다 일일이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내어놓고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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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